우리 대한민국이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박격포를 만들었습니다. 바로 현대위아에서 만든 신형 60mm 박격포인데요. 이 60mm 신형 박격포는 기존 박격포와는 달리 손으로 지탱하면서 즉시 사격할 수 있는 수형 박격포입니다. 더 쉽게 말해 손으로 들고 다니며 즉각적으로 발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가히 군사혁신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쾌거입니다. 기존의 박격포는 포판을 설치하고 그 위에 포신과 포다리를 연결해야만 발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한국형 수형 박격포는 기존 박격포보다 훨씬 가볍고 조준이 쉬워 공수부대 같은 경무장 정예보병이 운영하기 용이한데요. 이 때문에 우리 군의 정예보병들의 전투력이 지금보다 3배는 비약적으로 상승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미사일이 오가는 현대전쟁에서 박격포가 무슨 효과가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요. 그런데 현대전쟁은 사실 미사일보다 박격포가 더 효율적인 무기입니다. 이것은 일본과 비교하면 더 확실한데요. 일본의 육상자위대는 개발된 지 수십 년이 지난 고물 박격포를 운용 중으로 신형 박격포로 무장한 우리 군을 상대할 수 없습니다. 또한 최근 중국이 숫자만 많던 보병 전력을 적극적으로 개편해 다수의 화력 장비를 도입하는 상황에서 우리의 보병 전력의 화력이 강해진다는 것은 중국의 보병 부대를 위협할 수 있는 치명적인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전쟁은 보병들의 신형화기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는데요. 그러나 많은 국민들이 우리 군의 보병화기 개발 능력에 큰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과거 명품 무기라 자랑하던 K-11 복합소총의 처참한 실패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국민들의 인식과 달리 대한민국의 첨단 무기 개발 역량은 세계적으로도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그것을 증명하듯 현재는 미래전쟁에 대비한 첨단 무기들을 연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보병 전력의 혁신이라 할 수 있는 한국 육군의 첨단 공격 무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형 박격포는 사격에 필요한 포판과 포다리를 제거하고 모든 부품을 티타늄과 고강도 알루미늄 같은 첨단 소재를 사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기존 18kg에 육박했던 60mm 박격포를 불과 7.5kg으로 줄이는 혁신을 이루어 직접 들고 운영하는 보병의 부담을 줄였기 때문에 신속한 조준과 사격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신속한 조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명중률은 더 높아졌는데요. 그 이유는 신형 박격포에 장착할 수 있는 사거리 표시기와 조준장치 같은 첨단 조준기가 장비됐기 때문입니다. 이 사거리 표시기와 조준장치를 통해 사격 시에 정확한 사거리를 측정할 수 있게 되고 첨단 조준장치를 통해 신속한 조준 사격을 실시하면 기존의 60mm 박격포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즉 사용자의 편의성을 강화하고 가벼운 무게와 정확한 타격까지 가능해 세 마리의 토끼를 한꺼번에 잡은 무기라 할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공수부대와 침투조 같은 경무장 보병에게 굉장히 효과적인 공격 무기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한국형 수형 박격포의 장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포판을 깔 평평한 바닥을 찾지 않아도 즉시 사격이 가능하므로 강원도와 같이 산악이 많고 평지를 찾아보기 힘든 산악지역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부터 공수부대는 신속한 침투를 위해서 화력 무기를 휴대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수의 적들이 공격하면 소총 말고는 이렇다 할 대응 무기가 사실상 전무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이제 우리의 공수부대나 보병들은 새로운 60mm 수형 박격포로 더 강력한 화력을 보유함으로써 생존성을 더욱 높일 수 있게 됐습니다. 한국의 박격포가 얼마나 뛰어난지는 일본의 박격포 전력과 비교하면 더욱 확연하게 나타납니다. 일본 육상자위대가 사용하고 있는 박격포는 81mm L16 박격포인데요. 이는 영국의 로열 오드넌스사에서 1965년에 만든 박격포를 1992년에 라이센스 생산한 것입니다. 사거리나 화력은 60mm 수형 박격포보다 좋을 수 있겠지만 조준장치는 구시대 장비이기 때문에 60mm 수형 박격포보다 명중률이 상당히 떨어지고 1965년에 설계된 기술로 만들어져 이마저도 생산된 지 30년이 지난 만큼 상당히 낡은 장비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의 60mm 수형 박격포와는 비교하는 게 미안할 정도로 성능이 떨어집니다. 또한 81mm 박격포는 발사 시 소음과 진동으로 인해 사격한 위치를 쉽게 찾아낼 수 있는데 이는 반대로 적들이 발사 장소를 쉽게 찾아내어서 공격한다면 자위대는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소대급에 해당하는 60mm 박격포는 이미 퇴역하고 없으므로 화력 공백이 심한 편이며 이는 분대 대 분대 전투에서는 심각한 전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보병대대에는 이미 부대 개편으로 4.2인치라는 일본의 81mm보다 더 강력한 박격포를 도입 중에 있으며 이는 보병 간의 싸움에서도 화력적인 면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무기 노화의 원인은 평화헌법으로 인해 무기를 소량밖에 생산할 수 없는 제약과 조악한 공업 생산력, 해상자위대와 항공자위대의 예산이 편중되어 육상자위대를 경시하는 풍조가 엮인 비참한 현실인데요. 반면 우리 정군의 60mm 수형 박격포가 도입된다면 보병 대 보병의 싸움에서는 우리 군이 자위대를 일방적으로 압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국도 마찬가지로 한국군이 화력에서 절대 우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은 최근 기존의 7군구 제도하에 군구대사령이 지휘하고 예하의 해군 공군은 그때그때 급조하는 등 현대화되지 못한 구시대적인 제도를 갖추고 있었으나 2016년 2월부터 전구를 5개로 줄이고 그 안에 해군과 공군을 배치하여 막강한 지역군으로 개편하고 있습니다. 또 인민해방군은 최대 강점인 225만 명의 대군을 가지고 있으므로 아군의 부대보다 많은 수로 한국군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군은 최근 대두되고 있는 인구 감소로 인한 병력수 부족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렇듯 숫자로 본다면 한국군이 중국의 인민해방군에게 일방적으로 당하기만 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러한 수적 열세는 한국군이 개발해 실전 배치하고 있는 최신형 무기를 통해 단번에 뒤집을 수 있습니다. 인민해방군 소대가 사용하고 있는 93식 60mm 박격포는 1993년에 만들어진 만큼 노후화가 상당하고 구식화된 박격포의 조준장치로 인해 정확한 타격이 어렵습니다. 쉽게 말해 한국군의 60mm 수형 박격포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포판을 설치하고 방열을 해야 하기 때문에 평평한 공간을 찾는데 시간이 걸리며 설치에도 준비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운용에 있어서도 5에서 7명이라는 많은 인원이 필요하므로 소수의 인원으로 운용이 가능한 60mm 수형 박격포에 비해 운용이 불리하기 때문에 한국군은 적은 인원으로도 치고 빠지는 전술을 이용하면 오히려 중국보다 더 효율적인 전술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물론 60mm 수형 박격포가 모든 걸 압도할 만큼 완벽한 무기체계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 적 전차를 한방에 박살낼 수 있는 대전차 로켓이나 보병분대의 화력을 강화시켜줄 새로운 유탄의 개발이 필요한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한국은 K-21의 실패로 우리 국민들조차 한국의 기술력으로는 강력한 화기를 만들지 못한다는 비관적인 시선이 일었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K-21 소총인데요. K-21 소총은 2000년에 개발에 착수해서 2008년에 전투 적합 판정을 받아 2010년부터 보급되었던 화기입니다. 이 소총은 K201 유탄 발사기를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화기로 일반적인 소총의 유탄 발사기가 일체형으로 제작된 총인데요. 일반적인 5.56mm 소총탄을 사용하고 20mm 유탄을 같이 사용할 수 있었고 조준경에 달린 최신형 컴퓨터로 유탄의 폭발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 첨단 소총이었습니다. 그러나 사격장치와 탄약의 오작동이 계속되어 두 번의 폭발 사고가 있었고 이외에도 사격 통제 컴퓨터의 고장 그리고 개량 후에도 지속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으로 인해 결국 2019년 방사청이 사업을 포기하면서 퇴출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 실패를 거울삼아 한국은 좌절하지 않고 신형 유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LIG 넥스원에서 신형 40mm 유도 로켓을 개발했습니다. 신형 40mm 유도 로켓은 미국 레이션사의 파이크 미사일의 한국판으로 부를 수 있는데요. 이 로켓은 유탄 발사기 사수가 휴대하며 유탄 발사기를 이용해 사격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레이저 유도 기능이 달려있고 2km 밖에서 적 보병이나 경장갑 차량, 느린 목표 등을 맞출 수 있는 높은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레이저 유도 기능은 사수가 15초 이상 조준을 유도해야 해서 조준하는 동안 사수가 위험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LIG 넥스원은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적외선 레이저 유도 방식을 채택해 Fire and Forget인 발사 후 망각 방식을 적용해 40mm 유도 미사일을 개발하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사격 후 발사 장소에서 즉시 이탈이 가능해 사수의 생존성을 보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무기가 보병분대까지 보급될 경우 한국군은 분대급에서 경장갑차까지 상대할 수 있는 강한 전투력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군은 노후화된 메티스 M 구십 106mm 무반동총을 대체하기 위해 신형 대전차 미사일을 개발했는데요. 바로 한국국방과학연구소가 만들어낸 걸작 현궁 미사일입니다. 현궁 미사일은 이스라엘의 스파이크 대전차 미사일을 참고해서 개발된 한국형 대전차 미사일인데요. 2007년부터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을 시작해 2015년 완성했고 현재는 육군 전방부대에서 대대급 대전차 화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효 사거리는 2.5km로 900mm의 전차 장갑을 꿰뚫을 수 있는 미사일입니다. 무게는 약 13kg으로 세계 다른 국가들의 비슷한 대전차 화기들과 비교해도 5kg이 가볍기 때문에 휴대성 또한 뛰어납니다. 또 최신식 조준경을 탑재해 기존의 노후화된 대전차 화기들과 달리 야간에도 사격이 가능하고 소형 전술 차량에 탑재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현궁은 발사 후 망각유도 방식을 사용하고 전차에서 가장 약한 부분인 포탑 상단을 공격할 수 있는 top attack 공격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발사하면 높은 궤적을 그리며 날아가다가 적전차의 상부를 센서가 감지하면 그대로 하강하여 상부 장갑을 90도로 공격하는 방식인데요. 이 top-down 공격 방식은 적전차뿐 아니라 적 참호나 한정적으로 적 공격 헬기까지 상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궁미사일의 가격은 한 발당 1억 원으로 2억 9천만 원인 미국의 제블린 미사일보다 거의 3배 가까이 저렴하여 가격면에서도 뛰어난 경쟁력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의 현궁이 성능과 가격을 동시에 잡은 세계에서 찾아보기 힘든 걸작 미사일이라고 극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역사적으로 일본, 중국과 같은 인접한 강대국들에게 침략당하거나 지배당한 아픈 기억이 있고 독립한 이후에도 강대국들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이런 위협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스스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비록 K-11과 같이 실패를 겪었더라도 그 실패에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더 나은 무기로 발전시키는 원동력으로 삼았습니다. 현재 한국의 육군은 구식화된 무기로 쪽수만 많은 군대라 폄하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개발하는 60mm 수형 박격포, 40mm 유도로켓, 현궁, 미사일과 같은 첨단 무기들이 개발되면서 이제 이런 말들은 과거의 옛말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 우리 군대는 강한 정신력으로만 적과 싸웠다면 이제는 정신력과 강력한 첨단 무기가 더해져 더욱 강력한 대한민국의 육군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자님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은 의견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